현재 370에 대한 지지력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377.5를 깨면 367.5까지는 열려있다. 일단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그 다음에 투자자 포지션을 보시면 외국인들은 367에 매도를 해놓고 360에 매도를 해놓고 350에 매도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누적을 보시면 367, 160, 350입니다. 그런데 370을 보시면 외국인들은 풋 매수가 굉장히 강하며 360을 보면 풋 매도가 강합니다. 그 밑으로 보시면 355가 있는데 이 355에 대해서 콜은 행사가가 없습니다. 이것을 옵션 복합에 같이 빗대어서 보시면 3월물에 370을 보면 미결제가 12,000계약이고 360에서 미결제가 10,000계약입니다. 그리고 360 밑에 350을 보시면 8,000계약, 340에 10,000계약이 넘습니다. 이것을 좀 더 거꾸로 생각을 해보면 370에 대해서는 외국인들이 매수를 해놓고 있는데 이 360에 대한 미결제는 매도며 360을 깨고 내려간다면 340까지 콜 350의 행사가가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거. 360을 깨면 이 풋 매도 대량으로 해놓은 360이 깨면 340까지 간다는 것을 3월물에 예측을 하는 것입니다. 선물 370원 깨지면 안된다. 2월물에 보시면 동일가가 나왔는데 0.53, 40에서 0.53, 중간값 366.25가 나옵니다. 멀티차트에서 366.25 이것입니다. 투자자 포지션에서 367 거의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370원 깨지더라도 367.5는 깨지면 안된다. 만일에 깨지면 360까지 가는 것이 지금 거의 답이 나오고 있다. 내일 370, 367.5를 지지만 한다면 FOMC 회의에 대한 기대감으로 분명히 상승이 나올 것이며 그 상승이 나오면 옵션 복합에서 2월물에 보시면 10.10 기준으로 365, 380이기 때문에 현재 370, 367.5를 지지만 한다면 380까지 지금 현재 열려있다. 이렇게 결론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3월물에서는 상방보다는 하방 쪽으로 더 많고 파워 종합을 보시더라도 외국인들은 선물, 주식 다 때리고 있기 때문에 상방보다는 하방 쪽으로 더 크게 치우치고 있다. 하지만 370, 367.5만 지지가 된다면 옆으로 횡보하는 장이 가능하다. 이렇게 우리가 결론을 내리고 있으며 370을 깨면 360이고 360을 깨면 340까지 바로 다이렉트로 갈 수 있다. 옵션 가격에서는 이야기하고 있다.